안녕하세요, 루기파파 이대표입니다. 빠 구독, 좋아요는 눌렀죠? 자, 오늘은 루기파파 이대표가 왜 또 이렇게 상큼하고 귀엽게 오프닝을 하면서 카메라를 켰느냐? 오늘은 제가 레크레이션 때 예전에 많이 사용하기도 했었던 이야기 스팟 중에 하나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가볍게 써먹기도 좋고요. 잠깐 시간이 났을 때 스토리 스팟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그런 이야기입니다. 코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이 코라 그러면은 보통 이제 야한 얘기를 먼저 떠올립니다. 사람들이. 많은 사람들이 야한 얘기를 떠올려요. 코가 크면 뭐가 크다, 뭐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런 근거가 없는 얘기고요. 제가 하는 얘기는 근거가 있는 얘기라는 거 다시 한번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지저분한 사람들이 콧구멍이 클 경우의 수가 크다고 합니다. 이거는 유추가 가능하시겠죠. 좀 지저분한 사람들이 뭐 도구나 뭐 휴지를 이용해서 코를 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, 예? 그냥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코를 자주 파기 때문에 콧구멍이 점점 넓어진다고 합니다. 말도 안 되라고 할 수 있지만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. 우리 신체는요, 유도 선수들이 귀 모양이 바뀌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자꾸자꾸 이렇게 만지게 되면 변하게 된대요. 그래서 코를 자주 지저분하게 파는 사람들은 콧구멍이 넓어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. 과학적으로 증명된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콧구멍이 또 반대로 작다 그럽니다. 거짓말을 할 때 일반적으로다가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행동 양식이 이렇게 코를 쓰다듬는 거예요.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이걸 자주 하기 때문에 콧볼이 점점 지저분한 사람보다 반대로 작아진다고 합니다. 놀랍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코가 좀 왼쪽으로든 오른쪽으로든 삐뚤어져 있는 사람은 이성에게 인기가 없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보세요. 이렇게 코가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 이렇게 이걸 누가 좋아해? 이걸 상식적으로 누가 좋아하냐고. 그죠? 예. 이걸 누가 좋아해? <laughs> 앞에 또 진지하게 듣고 계셨죠? 나는 이런 스타일의 개그가 좋더라고요. 빠!
시작. 오! 맞았어. 오! 잠깐, 그만, 그만, 그만.
네 마리나 맞췄어.
오, 많이 맞췄는데.
네 마리.
매미 사냥꾼. 이게 쉽지가 않은데, 이게. 오, 쉽지가 않은데, 루기가 아주 잘 맞춰, 이거. 어, 총알 다 썼다. 봐봐. 어. 가자.